다시 이제 육조 스님께서는 이제 어떻게 해석을 했느냐 하면 선남자라는 것은 평탄심이다. 평탄심이 선남자다 이지. 그러니까 여기 항상 남자 거사님 되는 분들은 이제 이런 경구절을 보고 스스로 반성해서 깨달을 줄 알아야 돼요. 선남자, 부처님께서 선남자, 선여인 이칼지게 선남자라고 하는 사람이 졸폭한 마음을 낸다든지 경솔한 마음을 낸다든지 행동이 또 경솔하다든지 평탄치 못하다든지 하면 그것은 선남자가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이 선남자라고 하는 것을 육조스님이 가장 알기 쉽게 해석을 하기를 평탄심이 선남자다. 또한 이르되 정정심이 선남자다. 이렇게 해서 어째 그러냐? 능히 일체 공덕을 성취해가지고 가는 바에 거리낌이 없기 때문에 선남자라고 한다. 그러니까 이 선남자 뜻이 그렇게 깊어. 항상 평탄한 마음을 가져야 하고 바르고 안정된 마음을 가지는 사람이 선남자야. 그래가지고 일체 모든 공덕을 남김없이 다 성취해가지고 처처히 이 남자가 가는 데는 다 거리낌이 없이 종횡무진 자유자재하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선남자라 한다. 참 좋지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선여인이라고 하는 것은 뭐 어떤 것을 선여인이라고 하느냐 하면 정혜심을 선여인이라고 한다. 정혜심, 바르고 슬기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 선여인이다 이게요. 그러니까 여인은 항상 상냥하고 밝은 얼굴을 지어가지고 무엇인지 비틀어지게 아니하고 바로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선여인이요.
그래 안 하고 졸폭한 마음을 가지고 항상 시기, 질투, 모략, 중상만 한다면 이것은 악녀지 선녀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악녀가 될라나 선녀가 될라나 이렇게 하면 뭐다 악녀는 그래도 죽어도 안 할라 하지. 곧 죽어도 그래도 나는 선녀인 될기요 이렇게 한다고. 지 행동은 맨날 그렇게 악녀하는 행동을 하면서도 저는 선녀인 한다 이카요. 그러니까 이제 선녀인이 되려면 이제 이와 같이 이제 마음가짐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말은 번지르하게 하면 참기름 바른 듯이 번지르하게 하면서도 행동은 아주 도쿠마리처럼 행하거든. 도쿠마리 그 얼마나 침이 불벌 나서 그와 같이 행하면 그것은 악녀가 돼버리요. 그래서 육조 스님께서는 이 정혜심을 가지는 사람이 선녀인이다. 바르고 지혜로운 마음을 항상 유지해가지고 능히 일체 유위무위 공덕을 내느니라 이렇게 해서 유위무위 공덕. 그래서 짧은 이 무슨 이 지혜를 내는 데는 여인들이 엄청 빠르다 이카요. 광대무변한 지혜를 내는 데는 남자들이 낫고, 이 일시 급한 좀에 다달라가지고 팍떡 이렇게 이제 그 모면하는 지혜 내는 데는 여인들이 엄청 낫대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남자 여자 같이 댕기다가 위급할 때 가서 아이고 어쩌면 좋겠노 이렇게 하면 여인들이 팍떡 그 재주를 펴낸대요. 금방 알아내고 남자는 이제 금방 그런 거는 이제 버뜩 못하지만은 저 미래를 내다보고 앞으로 이제 크게 할 이런 것은 남자들이 엄청 낫대요. 그러니까 거기에 모두 장단점이 다 있어. 장단점이 그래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잘, 예? 모두 이제 인용을 하도록 해야 된다 이게지. 그러면 한 가지 오늘 이제 여러분들의 생활에 있어서 또 이제 얘기해 줄 게 있어. 건강에 대한 10종의 지침이 있어. 건강에 대한 10가지 지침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건강을 유지하느냐. 이제 여러분들이 옛날에는 다 이제 이렇게 노동을 함으로 해서 건강을 유지를 했는데 지금은 할 일이 없으니까 건강 유지를 잘 못해요. 건강 유지를 잘 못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다가 보니 요즘에는 지금 이 10가지 내가 일러주는 걸 지켜야 되겠더라고 보니까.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무엇이냐 하면 제일 첫째는 소육다채라. 고기는 적게 먹고 채소를 많이 먹어라. 예? 고기 많이 먹으면 자꾸 미련해지고, 예? 이게 하나도 좋은 게 없어요.
그래 단백질만 너무 많이 해가지고 띵띵해져가지고 이 피부도 안 좋대요. 그러니까 이제 채소를 많이 먹고 고기 적게 먹는 게 첫째고, 두 번째는 이제 세속에 살면 이제 남자고 여인이고 이제 술 같은 거 잘 마시니까 술은 될 수 있으면 안 먹는 걸로 하되, 또 사업상 먹는 사람은 술은 적게 먹고 과일을 그 대신 많이 먹어라. 과일즙을 많이 먹든지 과일을 많이 먹으면 건강에 둘째 그 비결이요. 세 번째는 이제 될 수 있으면 차는 적게 타고 걸음을 많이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 차를 너무 많이 타니까 전부 류마티스 관절염 다 들리지. 그 다음에 이제 골수염이 다 들어가지고 걸음을 잘 못 걷지. 전부 하나도 괜찮은, 이제 온당한 사람이 없고 전부 괜찮은 사람이야. 전부 안전뱅이가 다 되는 거요, 다 자연히. 그러니까 걸음을 많이 걸어야 된다. 차는 적게 타고 걸음 많이 걷는 게 세 번째요. 그 다음에 건강 유지의 네 번째는 욕심을 적게 하고 베풀기를 많이 해야 돼요. 욕심 많으면 그 건강에 그렇게 해로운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옷은 될 수 있으면 적게 입고 목욕을 자주 하고. 그러니까 옷을 적게 입고 목욕을 자주 하라면, 그전에 나는 옷을 여름에도 내의를 입어서요. 추위를 타가지고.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내의 안 입잖아요. 뭐 없어요. 난닝구만 하나 입었지. 그전에는 요즘도 막 내의 입고 있으면 주의심도 그러면 막 요즘도 뭐 내의를 입고 먹어서 막 내가 입든지 말든지 잔소리 마라 이렇게 하고서 뭐 계속 쭉 입었는데, 예? 그 벗어 제낀 지가 오래요. 왜 그러냐면 아침에 108배 딱 하고 나면 땀이 파지고 난닝구도 하복 져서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이제 땀을 많이 흘리는 일을 계속 해야 되는데, 옛날에는 이제 뭐 여기 뭐 주의심이나 다 어릴 적에 뭐 들어다니면 계속 밭 뒤지고 말이야 산에 가서 나무하고 장작 펴고 하면 땀이 팔쩍 났는데, 이제는 그런 할 일이 없잖아요. 마당에 풀 멜라카니 풀이 나야 매지. 전신에 약 사다가 막 제초제 사다가 싹 쳐버리면 하나도 멜기 있어야 매지. 아무것도 일할 게 없어요. 마당 실락하니까 말이야 전신에 자갈을 싹 깔아놓고 쉴 것도 없지. 예? 그러니까 뭐 일할 게 없어져 보세요. 요즘에 뭐 시골에 가나 뭐 도시에 가나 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이제 108배 꼭 해야 돼요. 그래 108배 이제 다리가 후들후들후들 떨려가지고 뭐 땡기지도 못하고 이러겠던데 자꾸 차만 타고 이러니까 108배 하고 나서는 이제는 계단에 보면 펄펄 날라다니잖아. 그러니까 그거 이제 참회해서 보시고 업장 소멸해서 좋지. 부처님인데 절하니까 부처님이 어여삐 봐서 부처님 가호 있지. 또 건강해서 좋지. 심신 단련돼서 좋지. 뭐 전체 좋은 게 여러 수천 가지도 더 돼요.
그리고 이 관세음보살을 사무실에서 전신에 다 한 데가 이제 저 해남 대흥사 가서 법회 갔더니 관세음보살이 초이선사가 그 이제 그린 작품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예? 그거 전부 많이 사다가 좀 나눠주라 했는데 전부 받아가지고 지금 108배 하요. 절에 못 오는 이는 집에서 딱 액자 걸어놓고 계속 108배 하라 이거요. 아침마다. 그러면 이제 건강 유지가 돼요. 신경통 다 없어지고 그러지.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목욕은 자주 하는 것이 좋다. 땀을 흘리면 꼭 목욕하는 게 좋다 이게요. 여섯 번째는 이제 걱정 근심은 적게 하고 잠은 많이 자고. 잠은 요즘에 사회에서도 뭐 6시간 내지 7시간 뭐 이래 8시간까지 자는 사람도 있는데 뭐 8시간 안쪽으로 6시간 이상만 자면 그건 많이 자는 거예요. 예? 그 절에 있는 스님들은 뭐 3시간도 자고 뭐 4시간, 5시간 뭐 이 정도 6시간도 요즘 다 못 자요. 그러니까 6시간 내지 7시간 자면 많이 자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는 말은 될 수 있으면 적게 하고 행동을 많이 하라 이게요. 움직이기를 많이 하라 이 소리요. 말은 적게 하고 움직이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 가만히 앉아가지고 계속 말만 하는 것이 요즘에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가만히 들어앉아가지고 계속 응? 아파서 운신 못하면 그게 자녀들에게 고생시키는 게거든. 죽을 때까지 그지 건강한 몸을 유지해서 내 손으로 응? 움직일 수 있고 내 발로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하다가 가야 되지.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는 뭐냐면 될 수 있으면 음식은 싱겁게 먹고 짠 것을 적게 먹어야 된다 이요. 짜게 먹으면 안 좋은 거야. 싱겁게 먹고 싱거를 많이 먹어야 된다. 싱거. 그러니까 김치도 신김치 뭐 시금 털털한 거 그런 걸 많이 먹으면 이 몸에 엄청 이롭대요. 아홉 번째는 적게 먹고 많이 씹을 것. 그저 이제 다음은 뭐 서너 숟가락을 먹어도 아주 그저 한 숟가락 떠여가 30번 이상 이렇게 씹어서 이렇게 먹으면, 이? 그 작게 먹어도 건강 유지를 한대요. 그 다음에 열 번째는 진심은 될 수 있으면 내지 말아요. 진심을 내지 말고 항상 밝은 마음으로 미소를 짓고 살아라. 그게 건강 비결의 10가지. 다 잊어버렸지? 벌써.
다시 한번 더 일러드릴까? 첫 번째는 고기는 적게 먹고 나물을 많이 먹을 것, 채소. 두 번째는 술은 적게 먹고 과일을 많이 먹을 것. 세 번째는 차는 적게 타고 걸음 많이 걸을 것. 네 번째는 욕심 적게 가지고 베풀기를 많이 할 것. 남 많이 주라 이게요. 다섯 번째는 옷은 될 수 있으면 얇게 작게 입고 목욕을 자주 할 것. 여섯 번째는 걱정 근심은 적게 하고 잠은 푹 많이 잘 것. 그 자는 시간을 정해놓고 7시간 내지 8시간까지는 괜찮다 이게요. 일곱 번째는 말은 적게 하고 행동을 많이, 몸을 많이 움직여야 된다. 집에서도 자꾸 움직여야 건강 유지를 하요. 여덟 번째는 싱겁게 먹고 신 것을 많이 먹을 것. 아홉 번째는 음식은 될 수 있으면 적게 먹고 씹기를 많이 할 것. 열 번째는 진심은 내지 말고 웃기를 많이 할 것. 그러니까 많이 웃으면 젊어진대요. 그래 이제 그리고 그와 같이 이제 행하면 이 건강 유지가 돼. 항상. 그 다음에 이제 수보리가 이제 일체 발심한 이 보리심을 바란 사람이 어떻게 머무르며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하리니고 이래 한 것은 수보리 존자가 일체 중생들이 마음이 이제 전부 이 조급한 생각이 있어가지고 요동하기를, 예? 아침에 창틈에 보면 이 아침에 햇살이 창틈으로 비칠 적에 이 방 안에 보면 미곰이 막 요동하고 있어요. 그 집집마다 다 그래. 방을 아무리 쓸고 닦아도 말이야 막 일어나고 막 요동하고 있다고. 그 중생 마음 요동하는 것이 그와 같다 이렇게 해서 창틈의 그 미곰과 먼지와 같다. 그 다음에 또 요동하는 마음은 또 뭐와 같았냐? 표풍과 같다. 어? 이 바람이 계속 이제 돌고 도는 거예요. 표풍. 그 나복에는 이제 바람과 같다. 이래 해서 이 생각에 이제 쉬지 아니하고 상속하는 걸 이런 것을 수보리 존자가 보았기 때문에 부처님에게 이제 묻기를 어떻게 수행하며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하리니고 물은 것이다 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야부스님 해석에는 이제 뭐냐면 야부스님 착어는 뭐냐면 이 한 물음은 무슨 곳을 쫓아 출래했는고 이렇게 해서요. 야부스님이 이 수보리 존자 물음이 어느 곳을 쫓아서 이렇게 이런 물음이 나왔느냐 이거요.
그 내용에 있어서는 뭐냐면 법법이 허용해가지고 법가히 머물 것이 없고 마음마음이 적멸해서 마음가히 항복할 것이 없는데 왜 이런 물음을 물었느냐 이거요. 여러분들 자세히 따져보세요. 지금 마음 찾아보면 마음이 본래 공했잖아요. 예? 형상도 없고 명자도 없는데, 그러니까 마음이 본래 적멸해가지고 가히 항복할 것도 없고, 법법이라는 것은 이 삼라만상 진진찰찰 두두물물 이 모든 법이 본래 허해가지고 가히 머물 것이 없다 이요. 그런데 왜 이런 물음을 물었느냐 이거요. 요마 해석 다 해주면 여러분들 연구할 게 없더라. 집에 가가지고 어째서 그런 물음을 물었을까 한번 연구해보세요. 응? 연구하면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다 깨달을 날이 있어. 깨닫고 보면 무릎을 치고 그럴 때는 한번 어야 웃을 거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두 번째 이제 수보리를 부처님께서는 말이야 해공제일이라고 칭찬을 했으니 어찌 망심이 본래 공하며 진경이 본래 적적한 줄 알지 못해서리요 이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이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 해공제일이라 이렇게 칭찬을 수보리 존자를 했으니 본래 망심이라는 것은 본래 공해가 없잖아. 아무것도. 본래 공하거든. 에? 공하고 이 이제 삼라만상 진진찰찰은 본래 적적해. 본래 적적한데 뭐 그렇게 특별한 게라고 해공제일이라고 칭찬할 게 없는데 그래 칭찬을 했겠느냐 그리요. 과연 그러한 도리를 참으로 알아 얻었을진데 어떻게 이 물음을 가볍게 경솔하게 물었겠느냐. 그러나 자기 본성에 있어서는 이미 수보리 존자도 그런 경계를 다 알았고 부처님이 칭찬한 것도 수보리 존자 뿐만 아니고 이 삼라만상 본래 공안도리가 다 있는 것을 이미 알았지만은 말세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한 방편으로 수보리 존자 칭찬도 했고 또 수보리 존자가 그와 같은 물음을 묻기도 했다 이거요. 그 다음에 이제 법을 물어서나 법은 가히 물을 것이 본래 없는 것이 법이요. 도를 또 닦는다고 하나 이 도는 본래부터 가히 닦을 것이 없는 것이 도요. 그러니까 다만 물음을 바라지 아니한 그때를 향해서 한번 착안해보라 이게 여러분들이 이 물음 내지 아니한 그 먼저를 한번 착안해보라 이게요.
그럴 때 가서 이제 착안을 해보면 다시 머물고 말이지 머물지 아니하는 것이나 항복하고 항복치 못하는 것을 물을 것이 있겠는가 이 말이요. 이와 같은 착의의 말이요 이제 지치는 무엇이냐? 어? 금일사를 밝히고자 할 때는 본래신을 매각한다. 오늘지를 밝히고자 하면 본래사를 매각하게 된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너는 기뻐하지만 나는 기쁘지 아니함이요. 야고 스님 게송에는 그래. 그대는 슬퍼해도 나는 또한 슬프지 않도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건 뭔 소리냐 이게요. 너 칼찌게 너, 나, 그대와 나 이렇게 상대해가지고 지금 묻고 주고받고 하는데, 응? 그대는 기뻐해도 나는 기쁘지 아니하고 그대는 슬퍼해도 나는 슬프지 않다. 뭘 하고 하는 소리요? 어? 거기 자기 본분을 말하는 게 본분. 자기 본분에 입각해서 보면 슬퍼할 것도 없고 기뻐할 것도 없고, 에? 거기에서는 본래 이렇다 저렇다 할 것이 본래 없어. 본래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 본분 사이에 있어서는 슬프고 기쁨이 없다는 것을 지금 말하는 거야. 그런 경계에 있어서는 기러기는 말이야 저 에? 북쪽에 말이야 색북에 이제 날아갈 것을 그것을 생각하고 있고, 제비는 말이야 옛날 집에 돌아갈 것을 생각하고 있다. 생각이 모두 달라. 언제든지 강남에서 온 제비는 동지섣달이 되면 또 더 강남으로 본고향에 갈 것을 생각하고 있고, 이 기러기는 차가운 데로 저 북쪽으로 본래 봄과 여름이 돌아오면 이 갈가마귀 기러기는 추운 데로 또 가버려. 그러니까 하나는 더운 데로 가고 하나는 추운 데 지 고향으로 가려는 생각으로 갖가지 가지고 있다. 그거는 정한 이치지. 이치가 본래 둘이 아니니까. 거기에 따라서 또 이제 반대적으로 추월 춘하 무한일월 가을계 달이나 봄꽃은 본래 이 둘이 아니여. 가을계 달도 희지 봄꽃도 또한 이제 이 가을계 달과 비슷해. 그러니까 인학 가운데 이 소식은 다만 스스로 깨달은 것을 허락하지 남이 가르쳐 줄 수 없고 남이 이것은 가르쳐 준다고 배울 수도 없는 게다 이게요.
예? 가을 달에 이 말이 밝은 그 경계나 봄꽃의 말이지 이제 참 아름다운 그 경계 이 소식은 스스로 감상해가지고 스스로 알아차려야 되지, 남이 좋다, 남이 어떻다 해서는 모른다 이요. 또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음식을 먹는데 음식을 먹는 것도 스스로 먹어봐야 지가 아, 거기 맛이 어떻더라, 맛이 좋더라 이렇게 알지. 남이 먹고 와가지고 아이고 그 음식이 그렇게 맛있고 그 음식이 어떻다 해 그 소용 남의 소리 듣고는 소용없다 이게요. 남의 소리 듣고는 제대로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모든 경계는 부처님과 이제 이 수보리 존자와 역대 조사가 이제 전부 이제 이런 경계를 얘기를 했을 뿐이지, 진짜 자기가 그 맛을 알고 그 경계를 스스로 체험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스스로 깨달아야 된다. 스스로 자기 마음을 깨달아야만 진짜 그 내용을 알 수 있다 이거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잘 참작해가지고 차질이 없도록 해야 돼요.